예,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의 하프로입니다. 오늘 날짜로는 9일차, 목공으로는 3일차 현장입니다. 제가 이 영상 찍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한참 기다렸다가 지금 찍고 있는데요. 입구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목공 3일차가 완료된 현장은 어디까지 변했을까요? 자, 먼저 현관문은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현관문은 여기도 교체할 건데 현재 저희 매장 앞에 떡하니 현관문 새거가 날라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철거하고 교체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벽들 보시면 기존에 이제 거기 도배지로 많이 돼 있었어요. 벽 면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목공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벽들은 수직 수평 다 맞게 깔끔하게 이 전면으로 봤을 때는 전체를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목공을 많이 하면 돈이 들어가지만 이렇게 해놓으면 집이 옛날 집이지만 요즘 지어진 집처럼 아주 수직 수평이 딱딱 맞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보면 요즘 많이 하는 거죠. 9mm 문선으로 기획을 했고요. 기존 이제 문틀을 사다가 세우고 거기에 이제 안쪽에 고밀도 MDF 9mm를 대서 앞으로 이렇게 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9mm도 어떻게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저희도 여러 가지로 도전을 해보는데 이번에 좀 더 다른 방법으로 또 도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구방도 마찬가지로 9mm 문선을 이렇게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구방 여기 안쪽은 뭐 단열을 했고 커튼박스까지 다 완료가 돼서 이쪽 방에는 특별히 이제 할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입구방 또 한쪽 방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열을 양쪽으로 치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전에 말씀드린 대로 벽을 철거해서 굉장히 넓어졌죠. 기존에 문짝이 두 개였는데 문짝이 세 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이런 거 철거하고 나면 이렇게 옆에 이렇게 판도 대줘가지고 반듯하게 벽도 만들어줘야 되고, 왜냐면 도배 마감이 여기서 끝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천정도 이렇게 막아줘야 되고, 이런 부분도 전부 다 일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 이 부분은 깨도 되고 안 깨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붙박이장에 하면 요 밑에 걸레받이가 조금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이거는 안 깨도 붙박이장 밑에 들어가는 부분이라 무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목공으로 쭉 선이 이렇게 따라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부분, 여기 부분도 이렇게 목공으로 다 선을 맞췄습니다. 이 목공을 하지 않으면 이런 데 부분에 도배를 하거나 뭘 하거나 모양이 잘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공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안방도 볼까요?
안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박스를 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커튼 박스를 구성을 했습니다. 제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튼 박스 같은 경우도 이런 손잡이가 걸리는 걸 고려해서 충분히 이제 커튼이 걸릴 수 있게 폭을 확보를 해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석고 요만큼, 이만큼을 다 일자로 정확하게 잘라내고 다시 천정을 이만큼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작업이 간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원래 끝부분에서 지지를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을 다 잘라내고 다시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과 돈이 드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천정 몰딩도 이렇게 현재 돌아가 있는 상황입니다. 커튼 박스 맞춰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박스도 이렇게 모양을 파서 이렇게 딱 넣었죠. 이런 부분도 다 손이 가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한 말씀 드릴까요? 천정에 보면 이렇게 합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X자 쳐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합판으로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이쪽에 이제 메인 등이 달릴 거예요. 우리가 흔히 엣지 등, 평판 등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납작한 등이 달릴 때 피스를 박으면 석고 같은 경우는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봉황합판을 쳐서 실링팬처럼 봉황합판을 쳐서 등이 딱 정확하게 달라붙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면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목공을 쳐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목공인데 이런 부분은 다 석고인데 가운데는 합판, 여기는 MDF, 고밀도 MDF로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가운데 부분은 저희가 TV가 통상 달려요. 그래서 TV를 지지하기 위해서 합판 보강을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구멍 하나 더 뚫리겠지만 이런 부분, 콘센트나 스위치 있는 부분도 석고나 이런 데 하면 좀 약하기 때문에 이 안에도 다 보강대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MD를 쳐서 좀 단단하게 잡아주려고 이렇게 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커튼 박스가 아니라 에어컨 박스. 에어컨 박스 부분도 천정에 이제 단열재를 다 넣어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간접등이 이렇게 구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을 봐도 지금 여기 단열재를 쳐서 이만큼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 구성을 한 거예요. 저쪽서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이렇게 짜는 것도 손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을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배관이 이렇게 따라서 이쪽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배관이 노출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안쪽에 단열재를 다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사진도 다 고객님한테 공유해드리고 단열재를 붙이고 시스템 에어컨 배관이 지나가고 그 다음에 방수합판으로 이렇게 다 마감을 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루하루 목공을 하니까 좀 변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오늘 이제 고객님도 한 만나 뵙고 얘기를 했는데, 뭐 기존에 이제 집 다 뜯어놓고 하니까 심란했는데 이제 목공이 어느 정도 되고 나니까 이제 집처럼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내일이 되고 모레가 되고 나면 이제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이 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통상적으로 인테리어 업체에서 공사를 다 끝내고 짠 하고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통상은 이렇게 공사하는 것을 하루하루 보여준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거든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현장 끝까지 하루하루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많이 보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